고전학파 계열의 화폐수량설. 화폐수량설에 따르면 화폐수량 방정식은 엠브이는 피와이와 같다고 합니다. Y는 실질 지디피죠. 산출량을 말하고요. 자, 일 번 화폐 유통 속도는 오랜 기간에 걸쳐 일반적으로 불안정적이다라고 전제한다. 어, 그렇지 않습니다. 어, 관습, 관습, 그다음에 제도 등에 의해서 안정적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었어요. 이. 중앙은행은 통화량을 증대시켜요. 산출량의 명목 가치는 통화량과는 독립적으로 변화한다. 자, 통화량이 증가하면 다른 건 바뀌지 않고 물가가 같은 비율로 변화하게 됩니다. 따라서 통화량이 증가하는 비율, P가 상승하는 비율 곱하기 Y, Y는 불변이니까 같은 비율로 증가하게 되죠. 삼 번 산출량은 통화량이 아니라 생산 요소의 공급량과 생산 기술에 의해 결정된다. 이 화폐 수량설은 고전학파예요. 고전학파들은 지디피가 변화하기 위해선 생산 충격이 발생해야 됩니다. 이 생산 충격이 발생하려면 공급량, 생산 기술 이런 변화가 필요하게 됩니다. 사 번 중앙은행이 통화량을 급격히 감소시키면 물가도 같은 비율로 떨어지기 때문에 인플이 아니고요. 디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됩니다. 어, 따라서 사 번도 틀렸으니까요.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어려운 문제가 아니죠. 화폐 수요와 화폐 공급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본원 통화는 화폐 발행액과 중앙은행이 예치한 지급준비예금의 합이다. 자, 본원 통화는요. 현금, 현금, 지급준비금, 지준금을 R로 많이 표현하죠. 요 둘의 합이 바로 본원통화인데요. 예, 법정 지급준비금 있잖아요. 그 법정 지급준비금은 최소 육십오 퍼센트는 중앙은행에 예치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 중앙은행에 예치가 되어 있지 않은 돈은 어, 중앙은행이 발행이 되어 있어야 된다고 하죠. 그래서 발행액, 발행액입니다. 발행액 중에서 어, 일부분은 우리 현금으로 가지고 있고요. 어, 나머지 부분은 은행에 쌓여 있어요. 따라서 발행액과 지급준비예금의 합이다. 정확히 맞는 판단이고요. 이거 이제 교재 네 가지 박스로 정리되어 있는 거 암기만 하시면 간단하게 도출할 수 있습니다. 이 번 마샬의 K가 커지면 유통속도도 증가한다라고 하는데 이 마샬의 K는 명목화폐 수요는 K, 마샬리안 K죠. 곱하기 피와이, 명목소득의 K를 곱한 값이라고 해요. 근데 어, 어차피 엠디하고 엠에스는 균형일 때 항상 일치하는데요. 엠브이는 피와이잖아요. 엠브이는 피와이라서 이 V는 M분의 피와이가 됩니다. K는 피와이분의 엠디 또는 엠에스라고 적을 수 있죠. 그 둘 사이는 역수관계예요.
마샬의 K가 커지면 소득 유통 속도는 감소해야 되겠죠. 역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어, 하지만 이 사실 역시 이렇게 도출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팩트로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삼 번 부분 지급 준비 제도 하에서 통화량을 본원 통화로 나눈 통화승수는 일보다 크다라고 합니다. 자, 부분 지급 준비 제도에서는 씨알 플러스 알알, 씨알 플러스 일, 어, 지급 준비율 있잖아요. 어, 이게 이제 일보다 작습니다. 일보다 작기 때문에 전체는 항상 일보다 커지게 돼요. 그러니까 본원 통화로 이제 통화량을 나눠요. 엠에스를 본원 통화로 나눈 게 바로 통화승수죠. 어, 반드시 일보다 커지니까 맞는 표현이고요. 사 번 화폐 공급이 이자율의 증가함수라면 화폐 공급의 내생성이 존재한다. 화폐 공급의 내생성이라는 것은 어, 이 통화승수 있지 않습니까? 이 통화승수가 스스로 움직인다라는 걸 말해요. 스스로 변화하는 성격을 우리가 내생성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여기 이제 어, 씨알 그리고 알알 있잖아요. 이게 화폐 공급이 이자율의 증가함수가 된다라는 의미는 이자율이 오를 때 민간들은 현금 보유 비율을 줄이고 이게 커지면 지급 준비율을 낮춰도 괜찮거든요. 둘 다 통화승수를 올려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내생성이 존재한다. 맞는 표현이 됩니다. 화폐 수량 방정식에 따른 화폐 수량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습니다. 일 번 산출량은 생산 요소의 공급량과 생산 기술에 의해 결정된다. 자, 고전학파의 생각이죠. 고전학파들은 지디피가 바뀌려면 이 기술 충격 또는 생산성 충격이 있어야 됩니다. 이 번 중앙은행이 통화량을 증가시키면 산출량의 명목가치, 통화량을 증가시켜요. 산출량의 명목가치는 P 곱하기 Y인데요. Y는 안 바뀌는데 P가 같은 비율로 올라가기 때문에 비례적으로 증가할 수 있습니다. 자, 삼 번 통화량의 증가는 산출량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여기 제가 적어놨죠. 어, 이 엠브이는 피와이에서 요거하고 V하고 Y는 불변이에요. 어, 따라서 M하고 P 사이의 관계가 항상 일정하기 때문에 산출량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사 번 통화량이 증가하면 화폐의 유통속도는 증가한다. 이게 현실 경제, 지금의 경제에서는 돈을 찍으면 경제에서 소비 패턴이 좀 많아져요. 많아지면서 V, 경제의 활력도가 올라가지만 고전학파의 경우에는 통화량이 증가할 때 V는 바뀌지 않습니다. V는 거래제도, 관습 이런 것들에 의해서 결정되기 때문이죠.
오 번 통화량을 급속히 증가시키면 인플레이션은 높아진다. 자, 사실 뭐 좋은 표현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한다, 물가는 높아진다 이런 표현이 필요한데 뭐 맥락이 전혀 틀린 거라고 해석하기는 좀 어려우니까 통화량이 증가하면 물가가 같은 비율로 올라가니까 인플레이션이 발생한다 정도는 어, 워낙에 사 번이 또 틀린 선지이기 때문에 오 번이 틀렸다라고 표기하기에는 조금 문장 표현 때문에 그런 건 좀 애매하죠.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삼 인만이 존재하는 경제의 화폐 수요를 나타낸다. 경제 전체의 마샬 K를 물었는데요. 어, 화폐 수요는 엠디는 케이와이라고 하죠. 경제 전체의 화폐 수요는 이제 개인이 아니고 이제 M은 케이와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 현재 지금 이제 전체 K를 구하기 위해선 Y분의 엠디를 계산하시면 되는데요. Y는 여기 있어요. 여기서 합하면 백이십이죠. 백이십으로 이미 우리가 도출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개개인별로 명목화폐 수요를 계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엠디아이라고 할게요. 어떤 개인의 엠디는 케이아이 와이 곱하기 와이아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엠원은요. 엠원은 이십 곱하기 영 점 사, 팔. 어, 엠투는요. 사십 곱하기 영 점 사, 십육 플러스 엠삼은요. 육십 곱하기 영 점 이, 십이가 됩니다. 그래서 전체는 백이십 분의 얼마예요? 삼십육이죠? 삼십육. 육으로 나누면 육, 이십, 또 이로 나누면 삼, 십이잖아요. 그래서 영 점 삼, 일 번으로 도출할 수 있습니다. 뭐 간단한 계산 문제였는데 어, 요 정도 계산 문제를 우리가 또 준비해서 여러분들이 뭐 실전에서 풀어낼 수 있도록 빠른 속도로 토탈 값을 찾아주시면 해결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